안녕하세요. 발품중고차의 박성혁 대표와 <laughs> 박정근 팀장입니다. 저희는 오늘 이 카페 회원님이신 닉네임 앵두 회원님에게 출고하는 프라이드 차량에 대해서 동영상을 촬영할 건데요. 원래 이제 뉴 프라이드 차량을 보러 오셨다가 저희 카페 회원님께서 맡겨놓으신 이제 올뉴 신형 프라이드 차량으로 이제 구매를 하게 되셨습니다. 금액도 상당히 마음에 드시는 금액으로 구매 이제 하셨고요. 차량이 이제 옵션이 많이 없다 보니까 서비스로 작업을 몇 군데 해드렸는데 열차단 엄청나게 잘 되는 좋은 이제 썬팅으로 작업을 해드렸고요. 그리고 이 실내에 보면 차량 옵션이 낮다 보니까 이제 직물 시트였는데 지금 보면 이제 뒷자리도 이제 검정색으로 전부 다 앞뒤 작업을 했습니다. 그리고 차량 이제 블랙박스도 이제 깔끔하게 장착해서 출고 도와드릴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박정은 팀장님께서 이제 받으신 수수료로 하이패스도 장착을 해드리기로 했습니다. 이제 저희 믿고서 이렇게 오시자마자 당일날 계약을 바로 해주셨고요. 그리고 지금 한 4일에서 5일 정도 지났는데 이제 출고하게 되셨습니다. 박정은 팀장님, 준비는 깨끗하게 잘 됐나요, 차량?
준비 다 됐습니다.
<laughs> 네, 인사 한마디 해주세요, 회원님.
안녕하세요, 박정근입니다.
<laughs>
예, 회원님 멀리서 오셨는데 고생 많이 하셨고요. 준비 잘 돼 있으니까 안전하게 또 출고 마지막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태까지 발품중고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